스타 대학대전 시즌은 대망의 결승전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Frozen in a crowded
시즌3 계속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학대전 시즌2를 더욱더 기대되게 만드는 팀, 팀 CP에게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기필코 이기겠습니다. 지금
앞마당을 지어야 되는데.
command도 조금 늦게 짓고, 잠시만요. 이거 잠시만요.
잠깐만요. 하나 잡았고요.
라이가 자, 와, 이거 엄청 커요.
하나 더.
자, 안 돼요.
하나 더. 지금 나가는 거 살짝 위험해요. 지금 나가는 거 살짝 위험해요.
안 돼요.
막아야 돼요.
이거 후속 vulture 찍으면서 이게 더 좋은 상황이 될 수도 있긴 하거든요.
잠시만요.
그냥. 잠시만요. 이거 그냥 맞죠?
잠깐만요. 지금 아, vulture 왜 안 때려?
왜 안 때려?
vulture 왜 안 때려? 아,
잠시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맞고 천천히 왔어도 됐다고요, 김레인. 거든요.
콤보가 너무 셉니다. 김레인 본진 다 날아갔습니다. GG.
아예 그냥 막으라고.
야야, zealot 돌아온 걸 생각을 해야지, 임마.
야, 빨리.
아니, 얘 뭐하냐.
아니, 링이 왜 거기 있어?
아니, 입구에, 아니, 야, 가디언 좋죠.
아니, 앞마당에 있으면 되잖아. 또.
야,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유백칠집 몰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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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요. 여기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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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자, 한시 빨리 뚫어.
커널 타고 가서 여기만 지키자.
한시 빨리.
커널 뚫었잖아.
뚫었잖아. 빨리 가.
가라고. 아니, 뭐하냐, 임마. 원질에 깨지는 게 맞냐, 이게? 아, 히드라를 왜 찍었또? 아, 진짜 짜증난다, 이제.
그대로 그냥 나가.
보여주지 마. 사업될 때까지 보여주지 마. 가는 보여주는 거 아니야.
빼라고 아래로 이렇게.
아이, 개!
아유 씨.
아, 오케이, 이기면 됐다.
아, 잘했다.
이거지.
잘했다, 이씨.
그래도
마인 깔고 모두해.
모두해.
좋아, 자리 잘 잡았어.
오케이, 가, 가, 가.
자리 잘 잡았어, 누나. 풀어!
돈 쓰고 나가, 돈 쓰고 나가, 돈 쓰고 나가, 돈 쓰고 나가라고! 아! 씨! 가져오라고요, 뒤에 거. 아! 와, 근데 공사업 세다.
세, 근데
<laughs> 세네.
나이스 GG!
아, 오, 잘한다. 아, 왜 이렇게 당황을 하지? 그냥 막는 건데.
빨리 와, 링.
빨리 와, 새끼야, 뭐하냐. 아니.
하나만 잡아봐, 하나만. 아,
아!
다크만 빨리 찍어봐. 다크 찍혔어요. 다크 찍혔어.
다크 찍혔어. 아니, 시간 뭐 이거 다 probe 다 살리면 돼.
Probe만 살리고.
탱크 잘라, 탱크 잘라, 탱크 잘라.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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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어, 탱크 썰어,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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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만 자르면 된다.
탱크 잘라, 탱크 잘라. 탱크만 자르면 이기잖아.
탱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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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면 이겨.
탱크만 자르면 이기잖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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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탱크만 탱크만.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페페, 그렇지.
나이스 페페.
그렇지, 페페.
많이 달렸다 페페야.
한 마리 뛰어, 걸어가, 걸어가. 나이스! 나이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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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썸 썸 썸 썸 썸.
싸워! 싸워, 싸워, 싸우고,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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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싸워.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싸워 싸워 싸워.
와!
그래서 어땠다.
Lurker 박아, lurker 박아, lurker 박아.
Burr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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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보이잖아. 박아, 박아. Burrow해, burrow해.
오케이. 옵저버 아직 안 나왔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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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옵저버 살짝 느려.
옵저버 아직까지 안 나왔어. 오케이.
옵저버가 어디 가지?
오케이, 오케이.
옵저버가 어디 가지? 나이스.
나이스. 자, 히드라!
쭉. Obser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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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bserver. 아, 일단 잘하고 있어.
잘 쐈다, 잘 쐈다, 잘 쐈다. 빼, 빼, 빼! 자, 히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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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드라. 자, 몰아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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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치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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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앞으로 가서
자, 몰아치자, 몰아치자, 몰아치자.
앞으로 가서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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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물약으로 시간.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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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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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Templar 가, Templar 가, 쭉 가, 쭉 가, 쭉 가.
Templar 다 잡아.
다 팩트 말해줄까? 근데 내가 지랄하면 얘 무서워하는 것 같아, 나를.
그러니까 제가 지랄하면은 그래도 웃으면서 듣거든요. 근데 이제 재혁이 형 오잖아요. 그럼 갑자기 애가 약간 기가 죽어 있어.
기가 죽어. 그리고 이 새끼가 하는 그 약간 그게 있어. 그 약간 효과음이 있거든. 에?
아, 맞아.
어?
새벽 5시에 돈 3천 남겼어요, 이 새끼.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진짜 맞아요, 이거.
그때가 연습 이제 한 10시간 한 후인데 돈 3천 남겼어요.
그때도 에? 어? 힝? 가야 돼요. 자, 이제 갑니다. 갑니다. 이거 이제 때리는 순간 가는 거야.
가는 거예요, 이거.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갈무리, 어택, 드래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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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래그 존나 많습니다.
들어갑니다.
야, 물량 촉대죠. 갑니다.
이건 무슨 와.
와, 거의 에이스야. 마무리를 몇 번 한지 모르겠어. 저희는 그 뭐야, 이제 성적으로, 실력으로 보여드리는 대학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